우리가 일상을 살다 보면 이 팔꿈치 통증이 생기는 일이 종종 있습니다. 이때 안쪽이 아프면 골프엘보, 그리고 바깥쪽이 아프면 테니스 엘보라고 하는데요. 이 중에서 오늘은 바깥쪽 팔꿈치 통증, 이 외측 상과염이라고 하는 테니스 엘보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. 이 직업적으로 팔꿈치의 움직임이 많고 가위질 같은 반복된 동작으로 작업을 하시거나 드릴과 같은 진동을 가지는 물건을 자주 다룰 경우에 잘 발생을 하고요. 단순히 반복된 타이핑이나 마우스 사용이 많은 이 사무직에서도 잘 발생을 합니다. 테니스 선수에게서 잘 보였던 통증이기 때문에 이렇게 테니스 엘보라고 이름이 붙여졌지만 실제로 이 통증을 겪는 환자들의 구십오 퍼센트는 일반인들입니다. 결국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지만 결국에는 과사용으로 인해서 이 팔꿈치에 염증이 생기고 해당 염증이 반복되고 만성화되면서 몸속에 흉터 같은 섬유 조직이 유착되어서 이 골막에 존재하는 통각세포를 과활성화시키는 것이 핵심 원인입니다. 그렇기에 직접적인 유착 제거를 통해서야 제대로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을 할 수가 있고요. 이때 사용되는 것이 바로 도침치료입니다. 도침은 일자형의 침날을 가진 특수침입니다. 몸속의 흉터 조직을 직접적이며 효과적으로 박리할 수 있는 최고의 치료 방법입니다. 테니스엘보 환자가 이 팔꿈치를 움직일 때마다 팔꿈치 관절의 인대와 단요측 수근신근 이씨알비라고 하는 팔꿈치 근육이 병리적으로 위아래 뼈를 잡아당기면서 통증을 유발시킵니다. 이때 숙련된 도침치료를 통해 유착된 인대와 단요측 수근신근 및 주변 유착 근육을 치료하여 근본적으로 테니스 엘보의 통증 유발점을 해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소통 박리된 인대와 근육에는 혈류가 모이게 되고요. 건강한 염증 반응이 일어나서 정상적이고 더 강화된 조직으로 재생이 되며 통증 제어와 함께 관절 및 근육 강화의 효과를 함께 누릴 수가 있습니다. 실제로 팔꿈치 통증으로 인해 여러 치료를 받다가 효과가 없었고 결국 우리 병원에서 도침 치료를 통해서 완치를 경험하고 계시는 선수분들 그리고 환자분들이 정말 많이 계시며 제 집도 영상과 어, 환자분들의 리뷰를 통해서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에 좀 통증이 심한 상황에서 통증이 십이라고 하면은 지금 몇 정도 남았을까요?
일상생활하면서 가만히 있으면 통증은 없어요.
가만히 있으면 통증은 없고요.
네.
좋습니다. 안쪽에 유착 조직은 좀 남아있기 때문에 그 부분 계속 제거하는 쪽으로 치료하겠습니다.
네.
유착 조직이 생기는 부분이 이 두 부분에서 제일 많이 생기기 때문에 이 주변으로 치료가 좀 들어갈게요. 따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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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끔.
많이 아프진 않으셨어요? 이렇게 유착의 정도가 다르지만 주로 십 회에서 이십 회 정도의 도침, 약침, 추나 치료를 통해 팔꿈치의 유착을 제거를 하고 척추 및 견갑대의 불균형을 해소하는 과정을 거칩니다. 이 치료의 과정을 통해서 현재의 통증과 미래의 재발 방지를 함께 이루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.